또하 안녕하세요 디에스 가족분들 그리고 모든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또박입니다. 자, 오늘 구월 십팔일 월요일이고요. 제가 지금 들고 온 종목은 머큐리라는 종목입니다. 어, 시가총액이 지금 천삼백구십억밖에 안 돼서 좀 규모가 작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종목 중에 하나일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 꿀 같은 종목으로 제가 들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귀 쫑긋 세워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있죠. 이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몇 초도 안 걸리니까 지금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 국제적으로 봤을 때 이 중동 붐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동 국가들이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이 석유 하나로만 어마어마한 부를 쌓고 있고 지금 또 국제유가가 최고치를 달리고 있다 보니까 얘네는 가만히 숨만 쉬어도 그 오일머니가 엄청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우디라든지 아랍에미리트 이런 중동 국가들이 야, 우리는 이제 석유 하나에만 의존을 하면 안 되겠다. 다른 새로운 산업들을 발굴해서 한번 키워나가 보자. 이런 움직임이 대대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동 국가 중에서도 이 사우디가 우리나라를 그렇게 좋아해요. 최근에 네옴시티 뭔지 아시죠? 막 서울시 면적의 막 육십육 배가 넘는 면적에다가 전세계 어디에도 없는 최첨단 기술을 다 도배를 하겠다. 최첨단 도시를 건설을 하겠다. 이러면서 천삼백조 규모 투자하겠다 이랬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우리나라의 기술력을 도입시키려고 직접 왕실에서도 우리나라를 방문하고 할 만큼 우리나라를 엄청 좋아합니다. 근데 또 오늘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사우디에서 한국 공장을 이제 합작법인 서-, 형태로 설립을 하는데, 야, 한국 기업들 너네 돈 내지 마. 우리가 전액 지원해준다. 이 전액 지원 소식이 나오게 된 겁니다. 우리 사우디 왕세자인 빈살만, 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그 만수르보다도 돈이 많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국가적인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한 겁니다. 야, 우리 사우디랑 한국 기업들하고 손잡아서 산업단지를 한번 만들어보자. 돈은 우리가 댈게. 십조 원 대줄게. 십조 원. 너네 한 스물세 개 기업만 와봐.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 기사에 나오는 이 에스코넥도 또한 사우디에서 전액 지원을 받기로 했고, 제가 지금 가져온 종목 머큐리, 이 기업도 전액 지원을 받게 된 거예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해외 진출하면서 돈까지 받는 신개념 창조 경제입니다. 이건 그냥 공짜로 다 해준다는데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머큐리 무료 추천주로 나갔어요. 언제 나갔냐? 아홉 시 삼십 분에 나갔어요. 근데 지금 오늘 최고가 경신하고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도 십팔 퍼센트 넘게 올라주고 있단 말이죠. 아홉 시 삼십 분이면 이거 오 분 차트에서 어딥니까? 여기잖아요. 여기에서 우리가 드렸단 말이에요. 이 초입에서. 그리고 아까 오전에 열 시 반에 최고가를 찍었으니까 그냥 딱 한 시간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을 봤습니다.
근데 이게 시세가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눌렀다가 다시 가는 모양새잖아요. 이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그 스물세 개 기업 중에서 아무리 적게 투자를 받아도 최소한 이천억 이상 투자를 유치할 수가 있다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라고요? 천삼백구십억이라고. 뭔가 그 달달한 꿀 같은 냄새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본인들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돈을 공짜로 지원받는 거라고요. 그리고 여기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인데 지금 팔천사백오십구 명 들어와 계시거든요. 이제 외부인들은 못 들어오시고 제 영상 구독해주신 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 무료 서비스 공간입니다. 말 그대로 특권이에요. 이런 속보 같은 거 바로바로 올려드리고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수 타점까지 드리고 있는 실시간 채팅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분들이 한번 들어오시면 절대 나가지를 않으세요. 제 이전 영상부터 다 쭉 한번 보시면 인원수가 늘기만 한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사우디에서 이렇게 십조 정도의 돈을 공짜로 준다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근데 외부인들은 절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우측에 핸드폰 번호 있잖아요. 팔삼사육 이일삼팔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그 비공개 링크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그 이외에 다른 연락은 절대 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들어오시면 무료로 타점이라든지 뉴스 기사 수시로 올려드리는 거 매일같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서비스라는데 왜 안 들어와요? 남들은 들어오고 싶어도 저희가 막아놨구만. 그쵸? 이건 광고가 아니에요. 그랬으면 공개로 돌려놨겠죠. 우리 가족분들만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공간이니까 꼭 들어오세요. 이 머큐리라는 회사는요, 쉽게 말해서 통신 장비 업체예요. 뭐 에이피라든지 광케이블 같은 거, 그리고 뭐 와이파이 공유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생산하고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몸집은 작지만 이미 이 삼성전자라든지 엘지전자 같은 이런 대기업들하고 손잡고 거래해온 회사예요. 그리고 단순히 일차원적인 회사가 아니라 어, 이 기술력도 탑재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얘네가 이 공유기도 만들고 판매를 한다고 했잖아요. 이 머큐리가 국내 최초로 통신사용 차세대 와이파이 식스 이 공유기에 대해서 국제 와이파이 협회가 있어요. 거기에서 최초로 인증을 받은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공유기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옛날부터 봐오던 그냥 집에서 와이파이만 쓰는 그런 공유기가 아니라 어, 차세대 기술이 들어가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력이 있으니까 사우디에서 이렇게 불렀겠죠. 뭐 다른 부문에서는 수소전지라든지 바이오 이런 기업들도 다 같이 뽑혔고요. 일단 이 사우디에 들어가게 되면요, 공장 설립에 대한 비용을 다 전액을 지원해줄 뿐만 아니라 뭐 법인세 인하라든지 관세도 면제해주고 혜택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래서 또 이제 앞으로 구체적인 내용의 기사들 하나둘씩 나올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는 이 정보들 다 받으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셔야죠. 정말 지켜보세요. 지금 천삼백구십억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지만 몸집이 작은 만큼 시세 분출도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소식 또 새롭게 들려오는 거 있으면 제가 영상으로도 찾아뵐 거니까 구독 꼭 눌러두시고요. 구독 누르고 여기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제 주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이 맨 위에 있는 회색선이 장기 추세선인 백이십일 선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지난주에 역대급 거래량으로 뚫어버렸고, 주봉이면 뭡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생성되는 캔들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미 거래량이 지난주 거래량의 육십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일주일 중에 만 하루도 안 지났는데요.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음 매물대인 한 이쯤 만 천오백 원 정도를 뚫으러 그 힘을 테스트하러 갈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와 꼭 유심하, 유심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중동 국가들이 지금 엄청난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는 만큼 뭐 네옴시티라든지 아랍에미리트 경제 비전 프로젝트 이런 거 관련해서도 관련주들 우리나라에 많이 있으니까 제가 최근에 찍고 있는 뭐 에스와이라든지 삼부토건 이런 기업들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저와 함께 행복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올라갔으면 좋겠죠? 그러려면 이번 주 목요일에 꼭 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미국에서 연방준비위원회 Fed에서 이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이게 뭔 상관이냐고요? 상관 당연히 있죠. 미국 시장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데 이거를 절대 배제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번에 많은 전문가들이 금리 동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 동결하게 될 확률은 높지만 이번 구월 말고 십일월 두 달마다 열리는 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다음 십일월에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이 Fed 의장의 연설까지 있단 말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Fed 의장의 한마디에 따라서 전세계 증시가 울고 웃거든요. 최근 팔월에는 잭슨홀 미팅이라는 게 있었죠. 전세계 경제 인사들이 다 모여서 경제 전반적인 회의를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작년에 이 Fed 의장 제롬 파월이 금리를 더 높은 수준으로 유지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한마디 했는데 전세계 주식시장에서 시가총액이 육천칠백조가 날아갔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공중분해 증발해버린 거예요. 그만큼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번 주 목요일 한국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바로 제롬 파월의 연설까지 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시간이면 다들 주무실 시간이잖아요. 밤새면서 지켜보실 건가요? 이 결과에 따라서 새벽 내내 여러 가지의 뉴스들이 쏟아져 나, 나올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일어나셔서 아침에 이 뉴스들을 찾아본다 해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핵심 내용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 영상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저희도 아무나 드리고 싶지가 않거든요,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구월 십칠일 주말부터 이번 주에 어떤 주요 일정들이 있는지, 뭘 보셔야 되는지 다 올려드리고, 미국장이 어떻게 끝났었는지, 아침 시황, 새벽 내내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싹 다 올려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투자 아이디어를 얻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번에 정부와 기업인들 우크라이나 방문했죠. 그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뭐가 있는지, 사우디에서 진행하는 육백육십조 규모의 네옴시티 프로젝트, 이번에 조금 있으면 우리나라 대기업들 십 대 그룹 총수들 총출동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도 당연히 관련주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외부인들 못 들어오게 막아놓고 우리 디에스끼리만 같이 으쌰으쌰해서 수익 내보자 이러면서 만들어드린 공간인데 아직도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한참 뒤처져 있는 겁니다. 이미 이렇게 많은 분들 들어와 계시고 한번 들어오시면 나가시는 분들이 없어요. 어차피 인원수 마감 얼마 안 남았는데 매일같이 여기 들어오실라고 비공개 링크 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정말 투자로 돈 좀 벌어보겠다, 지금까지는 너무 무지했던 것 같다, 정보 찾는 게 너무 어렵다 이러신 분들, 의지 있으신 분들만 여기로 문자 주세요. 간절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 정보 공유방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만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우측 번호 있죠? 팔삼사육 이일삼팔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비공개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고 그것만 누르면 입장 가능하세요. 그 이외에는 다른 연락 절대 드리지 않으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들만의 공간이라 완전 무료니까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요, 누구나 차별 없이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이 나갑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 어떤 게 왜 올랐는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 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하시면 수익 인증글 다 확인 가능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장 흐름을 읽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섹터에 올라갈 종목들 추천주로 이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이런 식으로 반도체주 추천 나갔을 때 반도체 대시세에 탑승을 해봐라. 지금 아니면 막차 놓칠 수가 있으니까 예전에 이차전지 놓친 것처럼 후회하지 말고 소외되지 마시고 지금 반도체 꼭 탑승을 하셔라. 이렇게 강조도 드리고요. 이제 평소에 제 영상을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에서는 어느 정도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반면에 이제 업로드 시간이 좀 지연되는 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일방적으로 제가 찍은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게 소통이 약간 안 된단 말이죠. 좀 늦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소통의 창구로도 이, 이곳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실시간 채팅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시장의 폭락, 그리고 시장의 저점, 또한 어디가 고점일지까지 저희가 하루에도 몇 번씩 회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놓칠 수가 없어요. 지금 뭐가 빠지고 뭐가 올라가는지, 이차전지가 빠지고 반도체가 올라갈 때, 이미 우리는 이차전지 고점일 때 반도체를 아래에서 담아갈 수 있는 능력 여러분들께 탑재시켜 드릴 겁니다. 그러한 능력을 탑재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이 많이 날 수가 있다. 보이세요? 거의 기본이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에요. 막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것들도 다 다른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률이거든요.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이 많이 나니까 이걸 그대로 베껴가서 돈 받고 파는 사기꾼 놈들이 많은 거죠. 이제야 이해가 되시나요? 수익 인증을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많고, 뭐 이렇게 이수페타시스처럼 이게 유월달 수익 인증인데 지금 한 사오백 퍼센트 수익 나셨거든요. 이렇게 쭉 중장기로 끌고 가는 종목들도 많이 드리고 있다. 그리고 각 종목이나 경제 관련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프 같은 거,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 섹터의 전망까지 저희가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은 다 올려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라고 해서 아무거나 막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투자의 근거를 같이 제시를 해드리면서 투-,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엔비디아는 이수페타시스다. 왜냐? 직접 공급하는 유일한 업체니까. 이렇게 밑에 설명까지. 첨단 산업으로 넘어갈수록 처리해야 할 데이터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한 세상 흐름 속에서 이수페타시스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이렇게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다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한 여덟 시경에 미리미리 올려드리는 이제 미국장 마감 시황. 미국장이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마감이 되다 보니까 이제 몇 시간 뒤에 한국장이 시작이 되잖아요. 아홉 시에. 그러면은 여기에 진짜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미국에서 금리 인상한다, 인하한다 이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우리 시장은 또 출렁출렁거리고, 미국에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폭락했다. 그럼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다 폭락하고 이런 거예요. 그런 거를 장전에 미리미리 알고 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 장 마감하고 나서 데일리 리포트를 저희가 매일같이 써드리고 있어요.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들이 몇 퍼센트 올랐고 뭐 때문에 올랐는지 이런 거를 제 시청자분들에게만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꼭 들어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알고 모르고 투자할 때 진짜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공짜로 떠먹여 드린데도 안 받으신다? 그러면 그만큼 뒤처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만 비공개 링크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우측에 번호로, 여기 휴대폰 번호 있죠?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비공개 링크 발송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완전 무료고요. 저희는요, 최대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올바른 투자법을 가지고 더 이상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 나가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텔레그램을 운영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절실하신 분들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문자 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댓글, 구독 안 해주신 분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꼭이에요. 텔레그램에 대한 대가는 없지만, 뭐 돈은 안 받지만 이 좋아요, 댓글, 구독은 정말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저 또박이와 쭉 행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